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달콤한 봄날의 햇살을 담은 군고구마바 마흔 개가 삼만 오천칠백삼십 원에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 간식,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함과 달콤함으로 기분 좋은 에너지를 채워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한울 촉촉 고구마 스틱 마흔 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달콤하고 건강한 고구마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삼만 삼천칠백삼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하고 부드러운 프레벨롱 말랑고구마 스무 개가 이만 오천구백 원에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 간식, 고구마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올해 수확한 신선한 햇 밤고구마 특별 할인 사십삼 퍼센트 파격가로 만나보세요. 삼 킬로그램 특상 넉넉한 구성에 이만 구천구백 원에서 만 육천구백구십 원으로 가격 인하. 퍽퍽함 없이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달콤한 풍미 가득한 늘해랑 꿀고구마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십 킬로그램 대용량 삼백 그램 이상 꿀고구마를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지금.